안녕, 꼬꼬맘이에요. 병아리들의 하루하루는 놀랍고 신기한 것들로 가득하답니다. 자, 자, 오늘의 이야기는 망원경은 재미있어.
엄마, 고철 박사님 연구소에 다녀올게요.
어, 그래?
다녀오겠습니다.
박사님 연구 방해하면 안 돼.
네.
음, 그래야지.
두근두근 콩콩 콩닥콩닥콩 처음 보는 발명품들 가득 쌓인 곳. 두근두근 콩콩 콩닥콩닥콩 남쪽 숲에 고철 박사 연구소 가요. 두근두근 콩콩 콩닥콩닥콩 놀랍고도 신기해서 가슴 뛰는 곳. 두근두근 콩콩 콩닥콩닥콩 친절하신 조교 아찌 함께 놀아요.
플라이어.
플라이어.
에, 어디 보자. Function 터빈은 이상이 없고 가스키.
고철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 돼. 지금은 곤란해.
어, 미안해. 지금 박사님께서 좀 바쁘셔.
망치.
네네. 망치.
음. 어, 이거 괜찮군. 맛있어. 음, 음. 아, 이게 아니잖아. 망치. 음. 좋아. 역류된 배기 디바이스를 바로 잡고. 음, 예.
박사님 바쁘신가 봐.
어.
어?
저게 뭐지? 이게 뭐야?
박사님, 이게 뭐예요?
응?
어?
아, 그거, 그건 말이다. 아, 내가 발명한 순간이동 상자란다.
네?
순간이동 상자?
그렇단다.
<laughs>
음, 아. 저 상자 안으로 들어가면 어? 아, 아, 누구냐? 이런 곳에 바나나 껍질을 버린 녀석이.
아이, 방금 박사님이 먹고 버리셨잖아요.
아, 음, 어쨌든 저 상자 안으로 들어가면 눈 깜짝할 새에 다른 곳으로 샤샤샥 이동할 수가 있지.
멋지다! 저 상자 안에 들어가고 싶어요!
아, 아, 뭐 좋을 대로.
내가 일 번!
자,
우와! 우와! 나 지금 어린이집에 뭐? 우와! 굉장해, 굉장해! 박사님, 어떻게 된 거예요? 어? 목소린 들리는데 너희들 어딨어?
저기요, 이제 그만.
네.
어, 어딨어, 얘들아? 어, 여기, 여기! 어? 원래? 어, 어, 어떻게 된 거지? 박사님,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미안 미안, 이건 망원경이란다.
망원경?
저기요.
위치로.
망원경이란 말이다. 이 통 안에 들어있는 두 개의 렌즈를 이용해서 멀리 떨어져 있는 물체를 크고 선명하게 볼 수 있게 해준단다. 이곳으로 들여다보면 멀리 있는 것이 아주 잘 보이지.
멀리 있는 거? 어디 어디?
나도 나도.
어, 정말.
바로 코앞에 있는 것 같아.
뭔가 있어. 지렁인가?
나도 보여줘.
나도 볼 거야.
뱀인가?
꿈틀대는데. 와, 예쁜 나비였네.
재밌다.
이거 박사님이 발명한 거예요?
진짜 발명왕이에요.
아니 아니, 내가 발명한 게 아니라 그, 그 뭐랄까 그러니까 그 아, 나만큼 위대한 발명가가, 아 물론 내가 더 위대하지만 맘만 먹으면 나도 뭐. <laughs> 이 천재 재능이라면 이런 건 하루 이틀이면 슥싹하고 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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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듣고 있잖아.
자, 여기를 돌리면 보이는 크기가 달라져.
정말? 박사님, 우리 이 망원경 좀 더 보면 안 돼요?
뭐 그러든가. 저기요, 움직이기 편하게 바퀴를 달아주도록.
네.
고맙습니다, 아저씨.
음.
고맙습니다, 박사님.
음, 저기요, 그럼 계속해볼까?
네네.
어라, 여기 있던 망치가.
어라라, 망치 망치. 어.
출발 앞으로! 야호! 망원경 최고야! 여기서 정지! 망원경 보자 보자! 내가 제일 먼저야! 아, 나야!
싸우면 안 돼. 사이좋게 순서대로 봐야지.
맞아!
자, 붕붕이 그림이부터.
완전 기대된다! 아! 와!
괴물이다!
뭐야, 이제 보니 개미잖아.
박사님 아직도 망치 찾고 있나 봐.
잘 좀 두시지.
부딪히겠어!
재밌다!
어, 까마귀다. 뭘 물고 있어. 저거 망치 같은데. 어, 까마귀가 없어졌어.
어디 어디?
아, 우리 집이다.
엄마!
아니야, 까마귀부터 찾아야지. 어, 어... 찾았다.
어, 정말! 오, 까마귀가 망치를 물고 있는데?
맞아, 고철 박사님이 찾고 계신 망치야.
진짜?
어디다 쓰려는 거지?
당장 까마귀한테 가보자고.
어!
빨리 빨리!
까마귀 특급 출발! 내리실 분 안 계시면 오라이.
칙폭 칙폭폭 칙폭 칙폭폭 까마귀님 만나러 가고 있어요. 칙폭 칙폭폭 칙폭 칙폭폭 고철 박사 망치를 돌려주세요.
어? 아, 아니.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아, 안녕. 신기하게 생긴 차로구나.
망원경이에요.
뭐, 망원경? 아니, 헤이! 저, 정지 수상한 차 멈춰라!
망원경이에요.
망원경.
탐정아, 저것 봐!
뭔데 뭔데?
까마귀야! 찾았다!
정지!
봐, 망치로 호두를 깨고 있어. 우와, 새끼들이야!
새끼한테 호두를 주고 있었어.
콩, 아작!
콩 아자! 콩 아자! 콩 아자!
까마귀님, 그 호두가 마지막이에요?
그럼 망치를 돌려주세요. 고맙습니다. 나 엄마 보고 싶어.
나도, 나도.
배도 고파. 좋아. 박사님께 망치 빨리 돌려드리고 집에 가자고.
음, <laughs> 그랬구나. 까마귀가 망치를 물고 갔었구나.
네, 망원경 덕분에 박사님 망치를 찾았어요.
음, 그래.
정말 다행이에요, 박사님.
좋다. 상으로 이 망원경을 너희들한테 주마.
와, 달님이 저렇게나 크게. 여보, 저것 좀 봐요.
네네. 어머머, 정말이네. 예뻐라. 아, 보세요. 별님도 너무 예뻐요.
음? 어디 어디? 어, 정말?
그렇죠?
어.
너무해요.
우리도 봐야 되는데.
아하하, 미안 미안. 아, 여보, 별똥별.
어, 네? 어, 어디 어디?
아, 봐요, 저기.
어머나 세상에.
아빠, 순서대로 봐야죠.
아하하, 미안. 다음은 누구지?
망원경으로 함께 올려다본 밤하늘 정말 아름다웠어요. <laughs> 자, 그럼 또 만나요. 꼬꼬맘.
와! 음,
박사님은 포기하지 않으셨...
성이다.
해내셨군요.
약간 실수가 있었던 것뿐 이번에야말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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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박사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어.
우와! 이번엔 백 퍼센트는 모두 있게 이것이야.
완벽하군요, 박사님.
그럼 좀 깜짝 놀랄걸.
네!
어? 아! 와! 와! 어?
아, 어,
없는 고철. 어, 어. 아이고. 에, 난 뭐래도 안.
그... 은 전부 실패였어. 낙심한 박사님은 자신 우려하셔. 박사님을 보... 어떻게 하고?
저 항상 활기.
엄마도 돼요?
걱정.
네, 다녀오렴. 기운을 차리셔야 할 텐데.
이렇게 높고 푸른데 어찌 이리 작은 것이.
네! 아저씨, 박사님은요?
예, 하늘만 바라보고 계셔.
어, 우리가 우리가 할 멋진 공연을 하는 건 어... 즐거운 껴드리자. 하자, 하자.
좋아.
아야, 응?
박사님!
뭐야? 응? 응?
신사 신나는 쇼를 시작하는 코끼리 조교와 병 즐겁게 감상해주.
<laughs>
예.
걱정 없어 좋게.
계속해서 꼬꼬기의 마술쇼.
꼬꼬맘 씨까지.
안녕, 꼭. 자, 세 개의 양동이가 있습니다. 동이엔 가운데 양이었네요. 이쪽도 역시 으로 두드리면 얘라 병아리들이 꼭 있을까요?
와우! 신기해.
뭐? 신.
이런 미...
흠.
자, 그럼 다음은 어라? 미안해. 다음은 어, 어, 어.
어차피 속에 병아리. 응?
어, 들켜버려. 안 웃었어. 재밌는데.
난감하네. 껴주는 기계라도 있으면 대...
응? 에, 뭐라고 했?
에? 난감하네라고.
에,
에? 어, 모두를 있으면 대박이를
주는 기계라. 음, 어, 저건 저렇게 할까? 어? 아니야, 아니야, 네.
가 생각났어요?
아, 아무것도 아니야.
건데요.
아니야, 됐어.
만들어 주세요.
해내실 수 있어요.
좋아, 시작하자고. 저기요.
네.
고마. 영감이 떠올라.
어, 어.
저번 깔깔 머신이 여기 앉기만 하면 그래서 웃기 싫어도 로봇인 것이지.
깔깔.
네, 시험해볼 사람. 아, 그럼 내가 시험. 아, switch on. 우와, 오라, 아, 뭔가 이상한. 어, 어, 야, 거기가 아니라고. 뭐야, 아, 아, 겨드랑이를 가. 취, 취. 아, 야, 모두 웃고 있어. 아, 깔깔 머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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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성공이다. 아치, 아, 이거야말로 그냥
철 박사님의 깔깔머리 통했네요. 정말 다행이에요. 꼬꼬마.
고 언제 우리 엄마 고 고 오늘도 쟁이 대구를 말썽쟁이 와글 아슬 농을 병아리들 언제나 어디서나 꼬 꼬꼬꼬꼬마 방긋 웃고 꼬꼬마 사랑해요 모두 사랑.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말은요.
Good morning 꼬꼬맘.
잠을 자기 전에는 뭐라 할까요?
Good night 꼬꼬맘.